기운 충만 코믹 horror 점쟁이들 영화 광고 녹음 현장을 파헤쳐보자. 팍팍! 안녕하세요. 저는 성우 안재환입니다. 점쟁이들 예고를 맡았고요. 황금어장의 무릎팍도사를 했었고 지금 뭐 TV 동물농장, 또 뭐 위기탈출 넘버원, 더 뮤지컬 헤어스프레이라는 거에서 에드나 역을 했습니다. 여장, 엄마 역을 했습니다.
귀신 쫓는 점쟁이 김수로, 감 점쟁이 이재훈.
점쟁이들에선 점쟁이 <laughs> 무섭게 웃겨주마라는 것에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.
무섭게 웃겨주마. 10월 2일 무섭게 웃겨주마.
영화도 오랜 시간 배우들이 정말 피땀 흘려서 만든 것인데 표현하고자 했던 것을 놓친 건 아닌가. 긴 작품을 할 때보다 더 많이 신경을 써요.
무섭게 웃겨주마를 조금 더 감정을 좀 연기를 해서 좀 실어도 되는데 무섭게 웃겨주마. 운수대통 웃음 충만 개성 충만.
근데 이 영화는 제가 먼저 가서 한번 보고 싶어요. 여러분, 무섭지만 웃깁니다. <laughs>
대한민국 최고의 점쟁이들이 온다. 김수로, 이재훈, 곽도원, 강예원. 기운 충만 코믹 horror 점쟁이들.
좋은 기운이 느껴지는데.
10월 3일 무섭게 웃겨주마.